안녕하세요. 4월 강남구의 알찬 정보 전해드리는 호외요 호외 최윤혜입니다. 도심 속 오아시스 양재천에서 설레는 봄 기운 느껴보세요. 올해에는 라이언과 춘식이도 양재천에 꽃구경 왔다고 하니까요. 양재천으로 봄나들이 오세요. 20만 명 이상의 팔로워를 가진 인플루언서가 여러분의 가게를 홍보해드립니다. 지역 상권에 활력을 더하고자 강남구의 다양한 공식 SNS에 관내 업체를 광고해드리니까요. 우리 가게를 널리 알릴 절호의 기회 놓치지 마세요. 청년들의 전월세 대출이자 강남구가 2배 더 지원합니다. 높은 주거 비용으로 어려움을 겪는 신혼부부와 청년에게 최대 3년까지 대출이자를 지원해드려요. 올해는 지원 기준도 완화됐으니까요. 강남구청 주택과에서 신청하세요. 스마트폰 기초부터 AI 활용까지 강남구가 여러분의 스마트 파워를 키워드립니다. 평소 어렵게만 느껴졌던 다양한 IT 활용 방법을 알려드리니까요. 강남구 정보화 교실에서 맞춤형 교육 받아보세요. 몸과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특별한 하루 강남 힐링센터에서 만나보세요. 4월 원데이 특강으로 글라스아트 공예 프로그램을 준비했으니까요. 마음을 잔잔하게 만드는 힐링센터의 정규 강좌뿐만 아니라 공예 체험까지 많은 관심 바랍니다. 따사로운 햇살에 기분이 좋아지는 봄날입니다. 이번 주에는 미뤄둔 봄맞이 대청소로 묵은 공기는 싹 걷어내고 산뜻한 마음가짐으로 4월 보내는 건 어떨까요?